네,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 이 조선일보에서 미스터트롯 임영웅 팬덤에 대한 분석을 해놓은 기사가 있어서 제가 그걸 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좀 나누어서 읽어볼까 해서 가져왔습니다. 구체적으로 예를 들기도 하고 설명을 잘 해놔서 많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우선 이 조선일보 최보윤 기자님이라고, 원래 이 문화부 기자인데, 조선일보 문화부 기자인데 특히 미스터 트롯에 대한 인터뷰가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분이. 제목은 이관왕 임영웅 밀보드 빌보드 다 비켜라. 여기서 밀보드는 뭔가 봤더니만요, 밀리터리, 그러니까 군통령, 브레이브걸스 설명할 때 밀보드라고 합니다. 군대에서 제일 좋아하는 가수, 그런 밀보드인데요. 이분 얘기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주 재미있습니다. 네. 트로트 장르가 음악방송에서 1위를 한 거는 무려 14년 만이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지난 2007년도 강진이 땡벌로 KBS2의 뮤직뱅크 1위를 차지한 이후 14년 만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조금 더 멀리 가면은 장윤정 님이 16년 전에 이 음악 중심에서 1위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음악 중심에서 1위 한 거는 장윤정 님이 16년 전에 1위를 했고, 그 다음에 음악방송 중에서 KBS 뮤직뱅크에서 강진이 1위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은 14년 만에 처음이다. 근데 왜 이렇게 그러면 트로트가 1위가 안 나왔느냐? 여기에 나옵니다. 이 음악방송들이 이 음원 중심으로 재편이 되면서, 음원 중심, 우리가 지금 스트리밍 하지 않습니까? 멜론에서 스트리밍하고 벅스에서 스트리밍 하지 않습니까? 이 스트리밍 음원 쪽으로 가다 보니까 음원 시장에서 활성화되지 않은 가수는 어렵다고 보는 겁니다. 가수는 음원입니다. 음원. 가수는 음원입니다. 그래서 음원 스트리밍 횟수, 소셜미디어. 소셜미디어는 어딥니까? SNS에서 그 사람 이름이 계속 얼마만큼 거론되느냐. 이것도 다 계산이 나옵니다. 그래서 댓글에다가 이름을 쓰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댓글 많이 달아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다 그게 도움이 되는 겁니다. 또 유튜브 조회수, 그 다음에 실시간 문자 투표.
이것이 평가 기준이 되다 보니까 트로트들의 진입이 어렵다 이겁니다. 트로트들은 어떤 저변에 강력한 팬덤도 없고 그냥 오래된 노래 듣는 여러 불특정 다수의 팬이 있긴 있지만은 이게 집결되질 않다 보니까는 아이돌한테 매번 깨진 겁니다. 솔직한 얘기로. 그러니까 막강한 팬덤을 지닌 아이돌이 독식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는 거죠. 여기에 임영웅이 1위를 했다고 하니까, 그것도 연거퍼 두 개를 했다고 하니까 이게 만만치 않은 겁니다. 지금 대단한 힘을 발휘한 겁니다. 또 재미있는 분석을 합니다. 이번 주에 임영웅님의 경쟁 상대가 누구였어요? 대단한 가수들입니다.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백의 70위에 오른 솔로 가수 최고의 기록을 쓴 로제라는 가수입니다. 로제. 이 로제라는 가수가 이 미국에 있는 빌보드에서 지금 70위에 오른데 한국 여성 솔로로서는 가장 올라간 겁니다. 또 브레이브걸스하고도 붙었지 않습니까? 브레이브걸스는 어떤 사람이에요? 여기 나오죠. 일명 밀보드, 밀리터리 빌보드. 그러니까 군대에서 랭킹을 따질 때 1위로 불릴 만큼 군대 위문 공연으로 다져진 그 가수, 인기가 역주행한 브레이브걸스입니다. 누구 못지않게 이 팬들이 단단한데 여기와 붙은 임영웅 팬덤이 이겨냈다. <laughs> 이게 죽이는 겁니다. 이게. 네. 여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임영웅님의 팬카페인 영웅시대의 15만 명, 이 화력이 있죠. 불탑니다. 가보면 진짜. 이 15만 화력인데 여기서 그치면은 저는 어렵다고 봐요. 이 팬카페에 들어가지 못한 이 숫자보다 더 많은 숫자가 지금 바깥에 있어요. 7학년, 8학년, 예? 이분들, 팬들. 이분들이 PC를 할 줄 몰라서 들어가지는 못했지만은 이분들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지금? 이 팬들이 스밍할 줄 알죠? 문자 투표할 줄 알죠? 이겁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SBS, 여기 SBS 보면은 더쇼 같은 경우는 임영웅 님이 음원, 음반 점수는 브레이브걸스한테 졌고 밀렸고, 동영상, 방송, 사전투표는 아이돌 그 우주 조승연한테 밀렸지만은 실시간 투표에서 무려 1000점이라는 압도적인 지지를 얻은, 예.
제가 보기엔 브레이브걸스는 75점이었거든요. 만약에 어떤 이 음악방송에서 경쟁에서 실시간 문자 투표하면은 제가 본 영웅님 당할 사람이 없습니다. 이거는 지난번 작년에 3월 14일 날 14일이었죠? 그 실시간 그 미스터트롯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700만 표 이 갈 때에 200만 표가 뭐 문제가 있었다고 하지만 그거는 이제 점수에 계산 안 되기 때문에 그 중에 200만 표 이상이 임영웅 표 아닙니까? 이게 확실하게 간 연습이 된 겁니다. 지금 연습이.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같은 경우도 여기에 보시면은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1000점을 가져온 겁니다. 아, 이래서 이 진짜 임영웅님의 팬덤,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팬카페 영웅시대 15만 명의 어떻게 보면 앞에 서 있는 그 뭐랄까 전사라고 한다면은 이 뒤에 제가 보기에는 한 200만, 300만, 뭐 많게 보면 500만 이 큰 팬등이 딱 버티고 있으니까는 특히 문자 투표 샵 이런 정도는 이제 다 띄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이번에 이런 결과가 나왔다 이겁니다. 예. 뭐 유튜브 보는 거는 워낙 이 로제 같은 경우는 세계적으로 보기 때문에 막 1억 조회가 나옵니다 지금. 근데 곧 임영웅 님도 지금 1000만 조회를 지금 곧 눈앞에 두고 있는데 어찌됐든 국내에서 딱 해갖고 게임 붙으면은 임영웅을 당할 자가 제가 보기엔 아무도 없어요. 그만큼 임영웅의 팬층이 지금 두텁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 대단하다. 예. 그런 기사를 지금 조선일보 최보윤 기자가 정리를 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저도 거기다 말을 살을 보탰지만은 맞지 않습니까? 예. 아, 제가 보기에는 지금 임영웅님 팬들은 또 어디 뭐 붙을 데 없나? 아, 어디 뭐 이 샵 머시기로 누르는 그 뭐죠? 게임만 해라. 예, 언제든지 우리 화력을 쏴줄 수 있다. 이런 준비가 돼 있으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그게 이 지금 여기서 이 평가 방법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아이돌 팬층한테 좀 유리한데 이거를 그나마 임영웅님만 따라가는 겁니다. 다른 팬층은 도저히 못한 거예요. 그래서 14년이라는 세월 동안에 트로트 장르가 이 음악방송 일을 못한 것이 바로 여기에 있었다는 거. 거꾸로 얘기하면은 이 14년 만에 일궈내는 쾌거가 결국은 이 팬층의 이 화력이 있었다라는 거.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기분이 좋아지는데, 아무튼 우리 구독자님들 마찬가지가 아닐까. 예. 네, 제가 이제 다음부터는 이 음악방송이 많습니다. 어디 있더라 제가? 네, 내가 음악방송을 찾아놨는데 없어졌구나. 네, 음악방송에 어디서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좀 더 배웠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에서 더 열심히 저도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혹시 59TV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 계시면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다 열심히 더 좋은 컨텐츠로 빨리빨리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59TV를 보면 앞으로 투표하는 법, 스밍하는 거, 또 그 사전 투표하는 거, 여기에 대해서만큼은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한테 저도 배워가면서 가르쳐드리는 이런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칠까요? 네. 아차, 그리고 관련해서 댓글도 많이 써주시면은 이게 다 임영웅님의 그 점수로 올라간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마치겠습니다. 건행!